각 보도진의 카메라맨들이 지금 이 순간을 잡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후락 중앙정보부장의 발표 및 기자회견이 있겠습니다.
중앙정보부장 이후락입니다. 실은 제가 지난 5월 초 박 대통령 각하의 뜻을 받들어 평양에 갔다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서울과 평양에서 동시 발표하게 되어 있는 공동성명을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남북 공동성명. 최근 평양과 서울에서 남북 관계를 개선하며 갈라진 조국을 통일하는 문제를 협의하기 위한 회담이 있었다. 첫째, 통일은 외세에 의존하거나 외세의 간섭을 받음이 없이 자주적으로 해결하여야 한다. 둘째, 서로 상대방을 반대하는 무력 행사에 의거하지 않고 평화적 방법으로 실현하여야 한다. 셋째, 사상과 이념, 제도의 차이를 초월하여 우선 우리는
그러나 북쪽의 반응은 남쪽과는 달랐습니다. 북한은 7.4 남북 공동성명이 김일성의 주도하에 이루어졌고 또 김일성의 통일 3원칙에 우리가 전적으로 동조했다고 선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초 염려했던 원칙 합의에 대한 부작용이 현실로 나타났는데 그것은 성명 발표 직후에 있었던 박성철의 발언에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이제 북남 합의에 따라 민족 내부 문제를 해결하기로 한 이상 미 제국주의자는 이상 우리나라의 내정에 간섭해서는 안 되며 모든 침략적 무력을 거두어 지체 없이 떠나가야 한다. 따라서 7.4 북남 공동성명은 남조선 정부가 김일성 수령님의 통일 원칙에 전면적으로 굴복한 결과라고 평가되는 바입니다.
이러한 우여곡절 속에서도 역사적인 남북 상호 방문이 이루어졌습니다. 제1차 남북 적십자 회담이 열린 72년 8월 29일, 우린 분단 이후 처음으로 평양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뒤라도 몇 차례의 회담과 상호 왕래가 이루어졌으나 1년 뒤인 73년 8월 28일 북한은 남한이 독자적으로 6.23 선언을 했다는 등의 이유로 대화를 일방적으로 중단해 버립니다.
그런 7.4 남북 공동성명은 그 이후로도 남북 대화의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91년 12월에는 남북 합의서라는 또 다른 결실을 맺게 됩니다. 7.4 남북 공동성명은 누구도 부인하지 못할 한반도 통일론의 출발점인 것입니다. 그리고 94년 7월 우리는 50년 분단의 역사를 뒤바꿔 놓을지도 모를 남북 정상회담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